다양하다. 여러 가지 양상을 지닌 특성을 의미하는 이 단어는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서울대학교의 모습 또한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다양한 구성원들이 있는 학교 내에서는 구성원들 각 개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배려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 또한 함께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배리어 프리에 대한 관심과 지원에 더욱 집중해보고자 하였습니다. 배리어 프리는 고령자나 장애인들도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물리적, 제도적, 인식적 장벽을 허무는 운동을 뜻합니다. 이는 우리 사회 속에서도 많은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운동인데요. 그렇다면 서울대학교는 얼마나 배리어 프리할까요? 먼저 학교의 배리어 프리 정도에 대한 학우들의 의견을 들어보고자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내에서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여러 기관들이 배리어 프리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장애학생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임희진이라고 합니다. 장애학생이 학업과 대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운영하는 사업들도 있지만 다른 유관 부서나 기관들과 연계해서 장애학생이 어려움 없이 대학생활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냥 학생 도우미랑 그리고 전문 도우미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학생 도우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서울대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아니면 뭐 휴학이나 수료를 한 거나 졸업한 분들도 되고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PC나 이제 수기로 대신 대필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수업 시간에 다양한 실험실 수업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수업을 보조해 주거나 아니면은 이동이나 식사 등의 이제 그리고 기숙사에 생활하는 경우에는 이제 기숙사에 생활하면서 필요한 다양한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이동이나 편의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문 도우미 같은 경우에는 속기사랑 점역사로 나뉘는데 속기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장애학생과 함께 동행을 해서 이제 그 전문 속기 그 자판이나 이런 거를 다 준비해 가셔서 옆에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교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이제 문자로 통역을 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점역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시각장애 학생들 중에서 점자를 사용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교재나 수업 자료를 점역을 해주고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도서관 이용 교육이라고 해서 이제 연에 1회씩 이제 장애 학생들 대상으로 도서관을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에 대한 교육을 저희가 직접 나가고요. 그 다음에 또 유튜브로 그 영상이 제작이 되어 있어서 그 부분도 저희가 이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 서비스 같은 것도 실제로 실시하면서 좀 접근이 어렵거나 하는 학생들, 전화가 어렵거나 소통이 조금 어려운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비대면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시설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여기가 장애학생 지원실이에요. 그래서 저 컴퓨터 같은 거 안에는 이제 장애 학생들을 위한 솔루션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 상자 안쪽에는 장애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본 이제 독서 보조 기기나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나머지 이제 장애 학생 열람석 같은 경우도 본관에도 있고 관정관에도 있어서 문화지주를 책상이라든지 장애 학생만 전용으로 앉을 수 있는 책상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턴투에이블은 학내외 장애인들의 평등을 실현하자는 그 목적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데요. TF가 3개로 나누어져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문집 TF, 학술 TF, 배리어프리 개선 사업 TF로 나누어져서 활동을 하고 있고, 각각에서 이제 TF 장을 포함한 TF 부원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문집 TF에서는 문집을 통해서 장애인의 장애로 인한 경험이나 비장애인의 장애인에 대한 경험이나 장애에 대한 생각 혹은 학술적 글 등을 실어서 많은 사람들이 장애에 관련된 내용을 알고 공유하고 또 저희도 함께 이야기해보는 그 시간을 가져요. 그리고 배리어프리 개선 사업팀에서는 학내외 시설 배리어프리 조사를 하면서 배리어프리한 공간 조성에 힘쓰고 있고, 그리고 학술 TF에서는 장애를 학술적으로 접근해보기 위해서 2주에 한 번씩 발제를 하고 토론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리어 프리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여러 기관에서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여전히 부족한 점이 보입니다. 더욱 향상된 배리어 프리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이 더 필요할까요?
조금 고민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기는 한데, 뭐 지원이나 이런 부분도 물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질문 주신 뭐 비용적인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물론 당연히 중요하죠, 그것도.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기관 차원에서 어떤 지원이나 이런 것들은 특별히 뭐 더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더 많은 것들을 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조금 더 학생들이 도서관을 잘, 저희 도서관 기관 차원에서 보면 도서관을 잘 이용하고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고 계속 개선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뭐 굳이 도움이나 지원이 필요하다면 많이 알아주셨으면 해요. 생각보다 잘 보이지 않는 기관이기도 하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티가 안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학생들도 많이 알아주셨으면 학생분들께서도 조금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다른 기관들에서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저희 물론 중앙도서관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들도 아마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바깥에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알아주셨으면 해요. 네, 그렇습니다.
장애 학생 지원센터에서 하는 대부분의 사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정기적으로 이제 매번 매년 동일 매 학기 뭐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 이제 특별한 사업의 경우에도 이제 뭔가 이렇게 막 의미와 감동을 물론 이제 찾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활동보다는 이제 주로 뭐 이제 시설이나 제도 개선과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있고, 단 이제 배리어 프리라고 했을 때 이제 시설, 그러니까 물리적인 환경은 물론이고 이제 다양한 그런 뭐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을 위한 배리어 프리는 그런 의사소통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이제 고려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물론 이제 직원분들은 이제 각자가 맡은 기관에서 뭐 시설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제 시설을 기획하시거나 그러실 때 이제 장애 학생들까지 포함한 이제 배리어 프리한 환경이 될 수 있게 이제 노력 각자 계신 부분에서 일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고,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활동이나 과제를 하면서 뭔가 이제 제작을 하거나 할 때 이제 그런 영상이라면 뭐 자막을 같이 넣고, 그리고 시각장애인도 접근할 수 있게 뭐 음성으로도 문자뿐만 아니라 음성으로도 지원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우리 서울대학교 구성원에 장애인도 있다라는 거를 인식을 하고 이제 그 부분을 고려해서 이제 또 활동을 할 때 전반적으로 고려를 해주시면 배리어 프리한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차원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는 공간이고 하나는 인식인데, 공간이라고 하는 건 시설에 이 배리어 프리하지 못한 그 시설들이 많고, 근데 그러한 시설들을 배리어 프리하게 바꾸는, 예를 들어 뭐 점자 블록 설치라든지 휠체어 리프트 설치라든지 뭐 경사로 설치 이런 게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새로 지어지는 시설 또한 배리어 프리에 대한 그 무장애에 대한 그 고려가 제외가 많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에 대해서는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요. 인식 차원에서도 그 인식이라고 하면 이제 사람들의 인식을 말하는 건데, 물론 그냥 막연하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몰라 한다 이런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는 수업 시간에 뭐 분명히 장애 학생에게 뭔가 장애로 인한 차별이 없을 수 있도록 평등하게 수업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셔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모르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네. 그러니까 인권 교육도 조금 더 실질적으로 진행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아직 완벽하게 배리어 프리 하지는 않다고 보고요. 그래도 굉장히 많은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배리어 프리에 관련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모두가 최선을 다한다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할 거라고 믿습니다.
3만 5천여 명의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인 이곳, 서울대학교. 이곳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꿈꾸는 모두가 평등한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여전히 걸어가야 할 많은 길이 있습니다. 배리어 프리한 서울대학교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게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과 꾸준한 관심을 기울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